아, 어? 이걸 드래곤을?
넌 못 지나간다.
컴컴컴컴 정말 가.
백전백승.
아, 저 좀 자주 방황합니다.
꺼져. 어, 하지 말라고 이 새끼야! 존나 오네 새끼가. 씨발. 제발 하나님 아버지.
아, 존나.
개. 그 매니저님, 시청자분들이 매니저님 롤하는 거 보여달라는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네. 저 롤하는 거요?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 견디실 수 있을까요? 저, 저 진짜 못해요.
오, 좋아요.
그런 개, 그러니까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
뭐 하신다 그랬죠?
저 정글입니다.
정글이요?
네네.
정글? 뭐 하시는데요?
저 마스터이랑 그 <laughs>
아니 혹시 죄송한데
연고 발라주시나요?
네네.
랭크가?
매니저잖아요.
아, 이제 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언랭이에요. 아직 언랭.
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얼랭인데 마이부터 손을 댔단 말이에요?
네네. 네. 그러니까 저 트롤 아니에요, 진짜로. 저 트롤 아니고 진짜 열심히 하고요.
모든 마이들은 다 그렇게 이야기해.
아, <laughs> 진짜 열심히 하.
마치 짬타수아가 난 요리를 잘해요라고 말하는 것처럼. 원, 원챔충은 아니죠?
이제 상황 원챔충은 아니고요. 당연히 이제 마이랑 어?
그럼 또 뭐 하시는데요? 설마 뭐 잭스 이런 건 아니겠지? 이 사람은 진짜다.
는구나. 바이는 여 당신에게 합격 목걸이를 보.
이 사람은 진짜야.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매니저님 롤 한번 보도록 해요.
네.
너무 못하시면은 제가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네. 아, 알겠습니다.
한번 보고 배우세요.
알겠습니다.
어. 에코!
어떤 어떤 스킨 할까? 이거 할까?
꼭 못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스킨에 신경을 쓰더라.
하는 사람 마이 자체가 안 좋은 게 아니라니까요.
그쵸.
잘하면 되는 거잖아요. 잘하면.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와, 저거 클릭으로, 와, 극도의 효율충.
아, 포션을 왜 삽니까? 명상이 있는데. 아, 그래요?
못돼야 재밌지. 어디 한번 볼까요?
어, 야, 일로 와봐.
이거 둘 다 죽는 각이죠?
어허.
어, 이거 죽는다 이제.
완벽한 일.
이제 죽었다 이제.
아!
<laughs> 아, 그냥 철권 태그 토너먼트야 뭐야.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못
열심히 했고 그럴 의도가 없었어도 결과가 트롤이면 당신은 트롤입니다.
캡틴키님 천원 고맙습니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 트롤 아니에요. 저 진짜 열심히 합니다.
어, 지금 저 말파이트가 한 번만 주중에 털어주면 좋겠다. 난 지금 유튜브 각을 보는 입장에서 너무 기대돼.
목적은
아, 야스오 뭐해? 근본 없이 왜 라인 버리고 가. 아, 오, 갔다가 절 보고 배우고 송송송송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돼요. 우와 하고
아씨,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는데 아니고 이미 큰일 난 것 같은데요, 매니저님.
네. 아니, 아니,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제가 보니까 수아님도 이렇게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방금 그 발언 분명히 땅을 치고 후회하시는 상황이 펼쳐지실 겁니다.
평생 배우는 법.
아니 이게
아주 그냥 무릎표 두 <laughs> 무릎표 아주 좋아.
아니 이거 아니 나 분명히 피했는데.
과연 이거 뺏을 수 있을 것인가? 과연? 과연? 이걸 말, 말파로?
아이 제기랄.
으, 그런 거 없어. <laughs> 와, 용이 두 마리.
아 아니
우와. 이게 마이야 일라오이야. 영삼영부터 시작하는 거는 일라오이인데 혹시 일라오이 고르신 건가요?
이거는 우리 bottom에서 안 도와줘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쟤네는.
이걸 남 탓을 한단 말이야? 이거 채팅만 안 쳤지 그냥 남 탓하는 거랑 똑같았구만.
네. 근데 채팅으로 남을 불쾌하게 하진 않잖아요. 어, 그렇겠죠. 근데 뭐 저는 상관이 없긴 해요.
말파이트 지금 도와달라고 하는데 지금 너무 만들어 가버리죠? <laughs>
아니 지금 갔다가 다 죽잖아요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재밌다. <laughs> 보통 터지네요.
아,
이미 보여줘버렸죠? 신속하게.
아 뭐야 이거.
<laughs> 와, 이거 유튜브 흥했다, 흥했어, 흥했어. 유튜브 이거 흥했어, 흥했어, 흥했어.
아 노랑책이요?
예.
아, 이거 구, 구인수를 만들기 위한.
<laughs> 아니 이거 패들 이거 리포트 하셔야 돼요.
기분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실제로 못했기 때문에.
어? 아, 베인 뭐하냐고!
아니 괜히 캐리해 죽겠네.
아, 내 유튜브 망하게 하려고 베인 저거 진짜.
아니
하긴 이렇게 초반에 잘 풀렸다가 정글 차이로 지는 것이 또 꿀잼이긴 하죠.
저는 근데 이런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아요. 버스를 잘 타는 것도 실력이라고 제가 배웠거든요.
하지만 그 실력 때문에 버스가 이렇게 <laughs> 어?
네.
각이다 이거. 과연? 우리의 리신은? 저건 무슨 테크닉이죠?
매니저님이 RPG 게임 이길 수도 있음 전판갱으로 게임 터트리는거.
오케이. 나쁘지 않은데요?
하지만 카시오페아가 뭐라고 말하는 것 같군요.
문제 있다.
<laughs> 매니저님 오늘 술 안 드셨는데.
근데 오늘은 다른 걸 먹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에코!
이길 수 있다고요?
어? 과연? 과연? 과연 이거를? 이거를 안 주는 트린다미아!
아,
<laughs>
아, 저는 근데 이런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아요.
아, 어? 이걸 드래곤을?
넌 못 지나간다.
이게 정말 간다.
와인년.
사춘기리신이래요.
아, 사춘기리신.
방황한다고. <laughs>
아, 저 좀 자주 방황합니다.
어, 지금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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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이거 가서 혼내줘야 돼, 혼내줘야 돼. 와, 탈론
방관템 사고 진짜 방관하기.
왔다. <laughs> 투투 압수. 이미 했다. 이거 이거 베이 베이 이렇게 있어.
에이. 어떻게 있구나. 저는 근데 이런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아요.
아, 진짜 이거 또 롤이라는 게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좀 보여드려야겠네요. 저, 저!
어? 어?
어? 미친 거지? 여기 풀 빠짐. 우리가 이득이야. 이제 가서 문도 박사 조지면 돼요.
어?
일레 몰라프한테 까불쳐 지금?
오, 잡겠는.
뒤지고 싶냐? 까불라고! 저, 저! 저, 저!
토끼가 많이 빗나가는데요? 아,
아, 뭐하냐고, 카이사! 오케이.
후반 오네. 어?
괜찮아요. 이쯤에서 이렇게 해주고. 그렇지!
이거 아니에요, 수아님?
저도 곧 육인데. 아, 진짜 본 뭐해. 아, 진짜. 어?
어? 와, 이거는.
경심하시죠!
어.
아! 한순간에 적을 압도해버리는 이 엄청!
<laughs> 오, 유튜브로만 보다가 여기서 직관하니까 또 느낌이 다르긴 하네요.
이거 갔으면은.
네.
아, 미친 누구야?
직관할 기회가 있지만 무서워서 선뜻.
뭐하냐고 진짜!
돌아오지 않을까요? 아, 돌아올 거예요.
아, 그래, 그렇지. 아, 깜짝 놀랬잖아.
네.
문도! 마치 테니스 스커트를 걸친 것 마냥 굉장히 소녀스럽구나. 아, 문도 박사 리얼 개 노잼으로 게임하네.
쟤도 도끼 진짜 못 맞추네.
아, 뭐 하는 거야. 아, 아무무 뭐해! 와! 자!
Hi, I'm Olaf. I love hug. 난 hug를 좋아해. 저.
어? 어?
아! 아! 진짜 개 아까워. 아! 카이사 이거 미스포츈 초반에, 처음에만 좀 안 죽었어도.
아, 그렇네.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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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거 내가 몸빵 해주면 돼. 그렇지! 여기서 도끼 한번 던져주고!
오, 어,
가붐!
어,
어! 먹었어, 먹었어.
잠깐만. 어, 이거 이기나요? 오, 아,
아, 도끼만 먹어! 어쩐지 도끼가! 아! 왜 궁을 안 키면 이긴 거야? 궁을 켰어야지 이기는 거 아니야?
궁 키면 방마저 떨어지잖아요.
저요? 상승하는데 오히려?
오, 아, 마, 마저랑 그 방어력 올라가는데요.
아, 이거 드립이에요, 드립.
궁을 쓰면 그 기본 지속 효과가 없어져요.
아, 뭐 그런 게 다 있어. 쓰레기네. 에코!
어? 아, 이거 이렇게.
치사하게 이 대일로 싸우지 마라, 진짜!
아, 용은 먹었지만, 하지만, 어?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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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그래, 괜찮아. 많이 버텼어. 잘 버텼어. 이거 이제 이거 이거 나오면 됐다.
알리스타가, 알리스타가 진짜 잘했네.
뭐라고요?
알리스타가 잘하지 않았어요?
저도 잘했어요. 제가 스웨인이랑 어 저거 쉬바나 잘랐잖아요.
<laughs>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아, 잘하긴 했는데.
이거 털든 동포의 기술! 얘들아, 싸우지 마. 이길 수 있어.
딜러 어렵고 칭찬이 부푼다.
너희들 다 잘해. 나 빼고. 알았지?
<laughs>
진정한 사나이는 리더십 발휘할 줄도 알아야 돼요.
아, 리, 리더십.
가끔씩은 나를 희생할 줄도 알아야 되는 거야.
아,
저!
어? 이걸? 중, 중요한 국면이네요.
돌아가서 뒤치기를 따버리면 돼요.
과연, 어? 어? 뭔가, 뭔가, 뭔가 잘못되지 않았나요? 뭔가 잘못, 어, 어, 이걸 또
사나이 다운 스로잉 잘 봤습니다.
먹고 약간 장렬하게 전사하는 각 아니에요, 이거?
됐다. 김수가 도망가. 꺼져.
어.
좀 말라고 이 새끼야! 존나 오네 새끼가. 제발 하나님 아버지.
아, 존나.
개.
세트 보여주세요.
정복. 원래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다.
서버 왜 이러냐고 증축 좀 해줘. 또 롤이라는 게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좀 보여드려야겠네요. 에코!
다음 이, 이번 판 세트로 뭔가 보여주시나요?
빡쳐서 문어여자 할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지금이다! Nice!
오, 와.
Nice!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여. 슈슈슈슈 슈슈슈슈슈슈슈슈. 발차기. 발차기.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